사람들이 반복해서 고른다는 건 이유가 분명한 겁니다. 지금 가장 신뢰받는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리뷰가 꾸준히 좋고 평점도 안정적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인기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모든 지표가 상위권, 지금 가장 확실한 선택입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